한 방울 한 방울 천연 고무액을 담아 우리는 잠자리의 편안함을 연구하고 디자인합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재료는 자연임을 알기에 천연 고무만을 사용하여 라텍스를 만들어냅니다. 오랜 시간 검증받은 가장 뛰어난 공법인 통몰드 제작 방식. 여러 단계를 통한 철저하고 완벽한 세척. 이것이 우리의 기술이고 과정입니다. 자연의 바람으로 건조하는 수만 개의 에어홀. 사람을 생각하는 인체공학적 테스트로 만든 완벽한 편안함. 수백 년을 이어온 기술과 장인의 정성으로 라클라우드의 이름을 얻습니다. 자연에서 시작하여 이태리에서 완성합니다. 이태리의 명작 라클라우드.